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카하니입니다. 혹시 장이 편안하면 온몸이 편안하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사실 많은 분들이 말 못할 장 건강 문제로 고생하고 계실 겁니다. 오늘 우리는 단지 배 아플 때만 찾는다고 생각했던 한국의 전통 음료가 사실은 우리 장 건강과 면역력을 동시에 지키는 강력한 비밀 병기라는 사실을 파헤쳐 볼 겁니다. 바로 매실차입니다. 매실차가 어떻게 우리의 건강을 혁신적으로 바꿀 수 있는지 지금부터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이 영상은 여러분의 건강 상식을 완전히 뒤집어 놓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장 건강과 면역력이 얼마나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지 정확히 알고 계신가요? 많은 분들이 장은 그저 소화만 담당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우리 몸 면역세포의 약 70% 이상이 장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 장이 건강하지 않으면 면역 시스템 전체가 흔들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 감기에 자주 걸리거나 알레르기가 심해지거나 만성 피로에 시달린다면 여러분의 장 건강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현대인의 장은 스트레스, 서구화된 식단, 그리고 잦은 약물 복용으로 끊임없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이 악순환을 끊어낼 해답은 어디에 있을까요? 왜 현대인의 장 건강이 위협받고 있을까요? 주범은 바로 우리의 식탁과 생활 습관에 있습니다. 정제된 탄수화물, 과도한 설탕, 식품 첨가물이 가득한 가공식품들은 장내 유익균을 죽이고 유해균을 증식시킵니다. 여기에 만성적인 스트레스, 불규칙한 생활, 그리고 항생제 같은 약물 오남용까지 더해지면 장 환경은 급격히 나빠지죠. 장의 균형이 깨지면 소화 불량은 물론이고 영양분 흡수율 저하, 염증 증가, 심지어 우울감까지 유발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방치된 장 건강은 결국 만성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하고 건강한 장을 되찾을 수 있을까요? 바로 여기 한국의 자연이 선사하는 귀한 선물 매실에 그 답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매실을 그저 소화 불량이나 배탈이 났을 때 찾는 민간요법 정도로만 알고 계시죠? 하지만 매실은 단순한 배탈약이 아닙니다. 동의보감에서도 매실은 몸의 독소를 없애고 기를 조절하며 위장을 튼튼하게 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현대 과학 또한 매실의 놀라운 효능을 속속들이 밝혀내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매실이 가진 진짜 힘, 즉 장 건강과 면역력에 미치는 시너지 효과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매실이 장 건강에 미치는 첫 번째 슈퍼파워는 바로 장내 환경 개선입니다.
매실의 핵심 성분인 구연산과 피크르산은 우리 몸의 소화액 분비를 촉진하고 장 운동을 활발하게 만듭니다. 구연산은 장의 연동 운동을 도와 변비 해소에 효과적이며 피크르산은 유해균을 억제하고 장내 환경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매실의 풍부한 카테킨 성분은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돕고 장 점막을 보호하여 소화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매실 추출물이 장염을 유발하는 세균의 성장을 억제하는 효과를 보였다고 합니다. 단순한 소화 촉진을 넘어 장내 미생물 균형을 회복시키는 데 탁월한 역할을 하는 것이죠. 매실의 두 번째 슈퍼파워는 바로 면역력 강화와 독소 배출입니다. 장 건강이 곧 면역력이라는 것을 기억하시죠? 매실은 장내 환경을 개선하여 면역세포가 활발하게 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또한 매실의 풍부한 유기산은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몸속 노폐물과 독소를 배출하는 해독 작용을 돕습니다. 특히 피로 물질인 젖산을 분해하여 피로회복에도 탁월한 효과를 보이죠. 매실 속 시트르산은 칼슘 흡수를 돕고 비타민C와 E는 항산화 작용으로 세포 손상을 막아 면역력 증진에 기여합니다. 즉, 매실차 한 잔은 단순히 배를 편안하게 하는 것을 넘어 우리 몸의 방어 체계를 튼튼하게 만들고 에너지를 되찾아주는 종합 건강 솔루션인 셈입니다. 이제 매실차의 놀라운 효능을 아셨으니 제대로 즐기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반적으로 매실청을 물에 15 비율로 희석하여 따뜻하게 또는 시원하게 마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식후에 마시면 소화에 더욱 도움이 되고요. 바쁜 아침 커피 대신 매실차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면 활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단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매실청은 당 함량이 높으므로 당뇨병 환자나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은 섭취량에 유의해야 합니다. 또한 매실의 산 성분이 강해 위장이 약한 분들은 너무 진하게 마시거나 공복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에는 소량부터 시작하여 몸의 반응을 살펴보는 것이 현명합니다. 어떤 좋은 음식도 과하면 독이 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매실차가 단순한 배탈약이 아니라 장 건강과 면역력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을 수 있는 한국의 숨겨진 건강 비결임을 알게 됩니다. 깨끗한 장은 튼튼한 면역력을 만들고 이는 곧 활기찬 삶으로 이어집니다. 오늘부터 매실차 한 잔으로 여러분의 장 건강 혁명을 시작해 보세요. 꾸준한 섭취는 분명 놀라운 변화를 줄 것입니다.
더 자세한 정보나 매실청 레시피는 영상 설명란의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 혹시 매실차를 마신 후 어떤 변화를 느끼셨는지 여러분의 경험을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건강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